누구세요?
전기기사입니다. 어디 뭐가 어떻게 왜?
아니, 집이 오래됐잖아.
응.
그래가지고 콘센트가 봐봐. 너무 노래.
옛날 거네.
아, 이거 어디 팔지? 철물점 가면은 살 수 있나?
뭐 인터넷 사도 되고. 그러니까 이것만 깨끗하면 된다는 거지.
근데 그게 뜯기나 따로?
어, 되지 되지. 드라이버 있어?
어우, 더 더럽네. <laughs>
되게 옛날 거야 지금. 미관상 좀 보기 안 좋다 이거지?
아, 사다 주게?
어, 철물 좀 갔다 올게. 좀 색다른 작업을 해보죠. 오래된 콘센트의 커버입니다. 우선 분리를 해보죠. 어이씨, 깜짝이야. 자, 잘 보세요. 이게 사라집니다. 우선 분리를 했고요. 튀어나온 이 부분을 갈아내보죠. 샌딩. 언제나 그렇듯 밑작업은 꼼꼼하게 해줘야 합니다. 끝. 다 지워졌죠? 거의 완벽에 가까운 본드죠. 아예 고정시켜 버릴 겁니다. 잘 됐죠? 사이즈 체크. 오케이. 보강재를 준비하고 표시. 핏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좋죠? 커팅. 끝. 완벽하죠? 프랑스 goat skin이고요. 살짝 밝은 브라운 계열의 컬러입니다. 가재단. 다음 본딩. 얇게 여러 번. 중요하죠? 이제 붙여보죠. 롤러. 끝. 두께 확인. 오케이. 전체적인 사이즈를 체크해보죠. 표시. 그리프 간격을 어느 정도로 할지 체크해 볼게요.
오케이. 재단해보죠. Sharpening. 정교해야 돼요. 직각 확인하고. 오케이. 가이드라인 표시. 안쪽 부분도 표시해보죠. 마킹. 대략 형태가 나오죠. 다시 그리프 마킹. 타공. 이렇게 반드시 뒷날을 확인해야 합니다. 링카블레 832번입니다. 왁스. 바느질 해보죠. 기가 막히죠. 계속해보죠. 다시 왁스, 바느질, 끝. 실 마감하고. 예쁜데? 이제 본딩. 오늘 작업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기가 막히죠? 이제 타공. 오케이. 이제 프레임을 만들어 보죠. 스플릿 가죽이고요. 두께 확인. 본딩. 더 두꺼워야 돼.
오케이. 표시. 재단해보죠. 크기에 맞게 잘라주고 굉장히 매력적인 커버가 될 겁니다. 이제 마지막 단계. 완성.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뵙죠. 끝. 됐지?